저희는 갑자기 차를 살 일이 생겨가지고 지금 차를 보러 한번 가보려고 해요. 지금 한국에는 애큐라가 없는데 제가 지금 타고 다니는 이 차도 애큐라고 지금 보려는 차도 애큐라예요. 아, 비켜. 안에 블랙이에요. 앞에 보자마자 약간 이 차는 내 차가 있구나 싶은 느낌이 왔단 말이에요. <laughs> 딱 보자마자 어? 내 차인데? 라는 느낌이 왔어요. 나랑 잘 어울려요? 부릉부릉. 아, 말어.
제가 차 좀 입구에다 갖다 놓고 올게요.
네, 그냥 사인, 제 사인하면 되죠?
이니셜 거기 이니셜.
이니셜 Y. 오케이.
Sorry again for the wait. We try to be quick, but <laughs> done.
Well done. 제 차예요. 제 차예요. 또로 새 차 보니까 짖어? 왜? 또로 시치야 거기? 누나 운동 갔다 올게요. <clears throat> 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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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. 뽀뽀해줘. 간식 아니면 나한테 오지도 않는 내 새끼. 오, 저 새 차 타고 처음 운동 가보는 거예요. 오. 원래 제가 타고 다녔던 차는 후방 카메라가 없었거든요. 오빠가 옛날에 타던 거를 타고 다녀서. 근데 지금 후방 카메라가 있어서 너무 좋네. 호호호호호. 나 어저께 자기 전에 운동을 가고 싶다고 이렇게 하면서 잤는지.
<laughs> 네, cardio 하러 가야죠. Cardio. 구 네이튼 차줄리. He's running upstairs. Oh, what are you doing, Nathan? 3, 2, 1. You got it. 차 세차하러 왔어요, 저희. 여기는 세차가 이런 자동 세차를 하고 안내를 해주는데 여기 39불이나 받아요. 이게 39불이면 굉장히 저렴한 거 아니야? 생각할 수 있어요. 그렇지만 그렇지 않습니다.
한국에서 세차하는 정도로 여기 한다? 아, 200불 받아도 될 것 같은데?
이렇게 지금 약간 꽃가루 시즌이라서 많은 먼지가 분포되어 있습니다. 지금 자동 세차를 먼저 합니다. 이 자동 세차는 한국이랑 똑같아요.
이렇게 자동 세차만 하는 것도 19불이에요. 주유하면 한 5,000원 주면은 자동 세차는 무료로 해주잖아요. 근데 미국은 그런 게 없고 그냥 무조건 여기 와서 해야 돼요.
이 trail이 다 지나가는 동안에 다 세차를 끝내야 돼요. 세차 시간은 정해져 있는 셈이죠. 저 휠도 닦아주시고요. 안에 이제 vacuum을 할 거예요. 좀 저 vacuum하고 이제 매트도 여기서 닦아주시고 여러 명이 달라붙어가지고 그냥 한 번씩 쫙 닦는 거예요. 막 바람을 쏘면서 이렇게 한 번에 이게 각자 파트가 나눠져 있어가지고 누구는 여기만 하고 누구는 여기만 하고 이렇게 세분화되어 있죠? 하지만 대충 닦아요, 그냥. 이게 회원제로도 지금 하고 있는 중인가 봐요. Unlimited 해서 그냥 세차하는 거는 12불이네요. 제 차가 나오고 있습니다. 그리고 앞에 새똥도 그대로 묻어 있어요.
어, 그대로 다 있잖아.
어떤 플랜을 하든지 모두 다 똑같은 시간에 끝나요. 신기하죠? 네, 오빠 차는 벌써 나왔습니다. 어머, 저거 어떡하죠? 이게 무슨 일이에요? <laughs> 이게 색깔이 없어졌... 이거 덜렁... 어떡하죠?
이거 보세요. 퀄리티 좀 보세요. 위를 닦은 건지 안 닦은 건지 모르게끔 이렇게 대충 닦아줘요. 물기가 묻어있으면 닦은 거라고 하는 거죠. 제 차도 나왔는데요. 지금 보면 이런 것들 있죠. 새똥이에요. 새똥. 새똥. 그리고 많이 달리다 보면 이렇게 벌레들이 많이 죽어 있잖아요. 그대로 있어요. 그대로 있다고 보시면 돼요. 안에를 한번 볼까요? 안에는 훨씬 깔끔해졌죠. 100% 깔끔하진 않지만 그래도 먼지가 어느 정도는 없어졌다. 아래 바닥에 나뭇잎들이 없어졌다. 이 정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희는 이 마지막 짐을 옮겨야 됩니다.
천천히 좌우 보고. 그 스텝 있어, 조심해.
Step on.
조심해, 미끄러지지 않게.
이거 개 미끄러워. 아, 옮겼어요. 저의 1톤짜리를 옮긴 거예요. 지금 둘이서.